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만들어 놓았던 이 일, 이, 삼 에이치티엠엘들을 전부 Bootstrap으로 꾸며볼 겁니다. 같은 옷을 입혀주는 거죠. 기본적으로 Bootstrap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Bootstrap 어떻게 들어오시는지 알죠? Bootstrap 이라고 치시고 맨 위에 이걸로 들어오신 다음에 Get Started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기본 구조 있죠? 기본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HTML 들어있고 head 태그 안에 뭐 타이틀도 들어있고 뭐 이런 식으로 씨에스에스를 가져오는 링크 stylesheet 태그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meta 태그, 그리고 body 태그 안에 저희가 이제 에이치티엠엘 띄워줄 그런 것들을 작성을 했었죠. 그리고 JavaScript 태그들 이런 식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구조를 이 구조를 모든 에이치티엠엘에 똑같이 적용시켜 줄 겁니다. 그럼 이거를 매번 모든 에이치티엠엘에 복사를 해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만, 만약에 붕어빵을 만들어서 팔아야 됩니다. 근데 붕어빵 틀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뭐 힘들겠죠. 만들 수는 있어도 뭐 힘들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 붕어빵 틀을 하나 만들어 놓고 앞으로는 이제 뭐야 그거 밀가루 그 전분만 부어가지고 이쁘게 빵을 구워낼 겁니다. 뭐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죠. 근데 뭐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first라는 폴더 안에서 에이치티엠엘들을 관리를 했었는데 그럼 여기다가 그냥 base 점 에이치티엠엘 하나 만들고 그거를 그냥 붕어빵 틀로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앞으로 앱이 더 많아질 것이고 앱이 많아지면 그 앱 안에 있는 에이치티엠엘들도 있겠죠. 그 에이치티엠엘들도 같은 스타일을 적용시켜주기 위해서 저희는 이 base 점 에이치티엠엘을 first라는 폴더 안에 넣으면 뭔가 어색하죠. 그쵸? 모든 다른 앱에서 다 쓰는데 여기 안에 있는 게 위치가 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그거를 저희는 이 프로젝트 이름과 똑같은 CRUD 폴더와 앱, first라는 앱이 있는 이 경로에 경로에 폴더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익숙한 templates라는 폴더 안에다가 저희는 새로운 파일로 base 점 에이치티엠엘을 만들고 여기에 있는 이 붕어빵 틀을 모든 에이치티엠엘에 찍어낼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코드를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하면 되겠죠.
뭐 여기 lang language가 영어로 되어 있는데 케이오로 살짝 바꿔주고 타이틀도 뭐 CRUD 할 거니까 CRUD 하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제 여러분들이 이 코드를 보고, HTML 코드를 보고 이제는 이제는 어디가 중복돼야 하고 어디가 중복되면 안 되는지를 알고 있, 있어야 합니다. 자, 보시면은 HTML 기본 구조가 뭐죠? HTML 태그 안에 head와 body가 있는 거죠. 그리고 head에 이런 식으로 씨에스에스를 넣어주는 style sheet 링크 태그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웹페이지에 이런 제목 부분을 담당하는 타이틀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viewport와 다국어 설정을 해주는 meta 태그가 있고, 이것들이 모두 head의 태그로 들어있습니다. 이것들은 중복돼야 됩니까? 아니면 매번 에이치티엠엘이 새로운 에이치티엠엘일 때마다 바꿔줘야 됩니까? 당연히 중복되는 애들이죠. 붕어빵 틀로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 스크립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는 뭔가 modal을 띄워주거나 좌우로 움직이거나 하는 이런 뽀짝뽀짝한 액션을 주는, 웹 서비스에 뽀짝뽀짝한 액션을 주는 자바스크립트 들이기 때문에 얘도 항상 중복되어야 합니다. 그럼 여기 들어간 이 Hello World 같은 내용들은 어떻습니까? 모든 에이치티엠엘마다 바뀌겠죠? 이 body 안에 들어가는 이 내용들은 매번 바뀝니다. 그래서 바뀌는 부분만 바뀌는 부분만 저는 블럭이라는 걸로 관리를 해줍니다. 블럭, 뭐 다양한 뭐 새로운 이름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뭐 블럭, 뭐 body, 뭐 이런 식으로 잡아도 상관없고 뭐 content라는 이름도 상관없습니다. 같은 이름으로만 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블럭을 열었으면 반드시 end block을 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block content 밖에 있는 이 head 부분, HTML 부분, 이 body 부분의 스크립트 부분은 계속 중복되고 이 안에 있는 내용만 바뀌게 됩니다. 즉, 이 base 점 에이치티엠엘을 다른 에이치티엠엘에서 확장시킨 다음에, extends 한 다음에 이 태그를 열어서 이 안에 있는 내용만 바꿔주면은 위아래가 똑같은 구조로 돼 있어서 이제 다시는 HTML 태그, head 태그, 뭐 이런 씨에스에스가 적용되는 style sheet 링크 태그나 이런 거를 안 써도, 중복해서 안 써도 스타일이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 붕어빵 틀을 이 바깥에 있는 template에 있는 base 점 에이치티엠엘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 경로를 Django한테 알려줘야 됩니다. 이 경로를 쓸 수 있게끔. 그거는 저희 프로젝트 이름과 똑같은 이 파일 안에 settings 닷 파이에 여기 있는 templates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은 한 오십오 번째 줄에 이렇게 templates가 있고 여기 dirs에다가 os path join base dir 하고 templates, 아이고, 이런 식으로 적어줘야만 이런 식으로 적어줘야만 이 경로를 쓸 수 있는 겁니다. 이제는 여기 있는 이 base 점 에이치티엠엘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 원 점 에이치티엠엘에다 한번 넣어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어떻게 해줘야 되죠? 저 base 점 에이치티엠엘 붕어빵 틀을 가져와 줘야겠죠? 그거는 extends라는 걸로 가져옵니다. base 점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가져와 주고 그 다음에 매번 바뀌는 부분은 블럭으로 가져온다 그랬죠? block, block, content라는 이름으로 만들었었죠. 블럭을. 그래서 똑같은 이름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end block. body로 만들었으면 block body가 되겠죠. 그리고 그 안에 바뀌는 내용을 집어넣어 줍니다. 그리고 새로 고침 해보면 이런 식으로 스타일이 바뀌었죠. 다른 데는 아직 적용 안 됐으니까 그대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스타일을 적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안에 내용만 바뀌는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이 block content, 지금 base 점 에이치티엠엘로 온 겁니다. 이 block content 바깥에다가 그 Bootstrap의 기본 클래스인 컨테이너라는 클래스를 넣어서 div를 만들고 이 안에 바뀌는 내용을 집어넣게 되면은 모든 이 block content는 이 클래스를 먹어서 들어오겠죠. 이거는 살짝 가운데로 정렬해주는 그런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위치가 바뀌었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지금 이와 삼도 바꿔주도록 합시다. extends base 점 에이치티엠엘 붕어빵 틀을 가져오고 이 부분이 바뀌는 내용이기 때문에 block content end block 이런 식으로 해서 바뀌는 부분을 넣어주면 된다고 했죠. 삼도 마찬가지로 extends base 점 에이치티엠엘 하고 block content end block. 자, 이런 식으로 했으면은 이제 이로 가도 똑같이 삼로 가도 똑같이 스타일이 잘 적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매번 이렇게 바뀌는 내용은 바뀌는 내용인데 매번 그러면 고정되는 내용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당연히 base 점 에이치티엠엘에 이 블럭 외부에 선언을 해야겠죠. 예를 들어 navbar 같은 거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Bootstrap에서 nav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navbar가 뜨죠. 그래서 뭐 적절한 navbar 이런 거 카피를 해서 이 body의 컨테이너 위쪽에다가 선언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의 indent도 잘 조정을 해주시고 자, indent를 자, indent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 가, 간격을 indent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네 칸 뛰는 거는 탭, 탭으로 뛰고요. 안으로 들이미는 거는 Shift 누르고 탭을 누르면 안으로 들어가집니다. 이거는 이렇게 블록을 치, 치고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주면은 자, 일으로 가나 이로 가나 삼로 가나 똑같이 base 점 에이치티엠엘, 즉 이 블록 외부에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같은 저 navbar가 적용되는 것입니다.